위에 베란다.
잠깐 로잘린.
왜?
나 화장실을 좀 다녀올게. <laughs>
할머니랑 같이 들어가게?
잠깐만. 금방 갔다 올게. 정말.
그래.
여기 돌아보고 있어.
어, 그래.
<laughs> 자, 금방 갔다 올게. <laughs>
맞추고 있을게. 그래.
아니, 시작하지 말고. <laughs>
맞추고 있겠다니까 빨리 갔다 와.
아, 그래, 그래.
어디 보자. 책! 뿅. 안 되네? 이쪽이 안 된다. 그러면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또리리 가자.
아유, 아유, 어디까지 진행됐어? 아유, 또 왔네.
잠깐. 어떻게 이럴 수가. 확 건너뛰었는데?
어릴 적 기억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인생을 건너뛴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도 여기로 온 겸 바로 마지막 기억에서 신호를 보내보자.
라자.
응, 안 보내지겠지? 징. 막힘.
이거 안 먹히네. 우리가 다 건너뛴 건 맞지만 중간 기억도 여전히 불분명한 모양이야.
그럼 어쩌지? 그냥 여기서 막힌 거야?
뭐, 모르겠네. 이왕 온 거 그래도 둘러보는 편이 낫겠지?
이상현상. 가자. 잠겼다.
응?
간다. 휴.
내 발바닥.
내 발목.
이 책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날아온 거잖아, 그치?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짜증나는 일이네. 아휴.
저기,
응?
이 책 비에 안 젖는데?
응? 뭐 아마 버그가 한두 개가 아닌가 보지.
하나. 버그 하나.
아, 완전 소름 돋는 아이네.
왜? <laughs> 왜?
비 오는데 밖에서 책 들고 있잖아.
비만 꺼봐. <laughs> 아하. 아. 빨간 코를 가진 강아지 인형. 이거 코기 인형이야?
아니, 에바. 이건 루도그야.
그게 뭔데?
루도그.
참, 실제로 있어 그게?
아, 저기 있잖아. 눈앞에서 봐놓고선.
어.
곧 돌아올 테니까 콜린. 먹을 건 냉장고에 다 있다. 집 잘 보고 있어. 알겠지?
어...
알겠어요.
또 혼자만 두고 가서 미안하구나, 콜린. 그래도 오늘만큼은 가기 전에 보고 가잖니? 자기 전에.
알고 있어요. 우리가 빚지지 않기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거잖아요.
저 나이에 저런 말을?
그럼요.
그렇단다. 어려운 시기지만 금방 지나갈 거란다. 언젠가는 모두 괜찮아질 거야. 그것만은 약속할게.
많이 먹어야 금방 크는 법이란다. 이 장난꾸러기야. 빵이 전보다 빨리 줄어들던데 우리 아들이 성장기인가 보구나. 가볼게, 아들. 집 잘 보고. <laughs> 다녀오세요, 아빠.
오케이. 사라졌다. 와, 냉장고에 다 있대. 와, 완전 종류별로 다 있는 거 아님? 빵 종류별로? 햄버거 막 소세지 빵, 피자 빵 막 다 있는 거 아니야?
요 녀석 요즘 침대가 꺼진 느낌이 났는데 이게 다 <laughs> 너 때문이었구나! <laughs> 요즘 침대가 꺼진 느낌이어서 푹신푹신하지 않았는데.
에.
이 녀석 니놈이 원흉이었군.
어서 루독, 너도 점프해봐. <laughs>
네 점프의 반동력으로 점프할 것 같다.
언제까지 뛰어야지?
운동 잘 해왜.
이제 빨간 코의 코기 루도그가 돌아옵니다. 루도그, 네가 TV에 나왔어. 어? 말 좀 해봐.
우와. 내가 알던 루도그 쇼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루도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laughs> 뭐야. 그런다고 멀리 날아가는 게 아니야. 얻었다.
방금 죽은 거야?
지금 죽어버리면 우리가 만난 그 의뢰는 <laughs> 유령이냐?
만약에 쌍둥이라면?
야, 그 농담하긴 너무 일러. 아니, 사실 오래된 것 같기도 하네.
아주 오래전이지.
존스라든지. 하지만 아직 쉽게 잊혀지지가 않네. 졸려서 혀가 풀리네요. <laughs> 다 맞다! 무슨...
여기가 가장 먼 기억이 아닌 거야?
그런가 봐.
기다려봐. 나 방금 생각났는데.
어? 응?
얼마 전 기억에서 말이야. 그러니까 지그문트 계약사무소에서.
아, 이제 시작이군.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말하길 자기가 이 의뢰에 최고의 요원을 보냈다고.
그래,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거 한참은 지난 얘긴데, 닐.
사실은 그게 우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었지. 그치? 왜냐면 콜린이 원래 배정된 거.
록산
록산느랑 망할 로비잖아.
맞아, 신경 끄자, 닐.
이거 완전 개이네 진짜.
알겠으니까 좀 진정해. 그리고 그거 내가 아까 말했던 거.
으, 아니 나 지금 매우 열받았어. 어?
뭐.
아이고, 에이, 으아! 에네르기 방해하지 마. 파동권!
와, 너 이젠 두 저작권자께 동시에 고소당할 경지에 이르렀구나.
아, 미안해봐. 내가 얌전해졌다고 착각하게 내버려둘 순 없지. 네가 자초한 일이야.
왜 나야? 아니거든, 닐.
아니야, 너 맞아.
아니야, 네가 스스로 그렇게 말해놓고선 왜 갑자기 내 탓이야?
아니야, 너야, 너야, 너야.
아니, 웃기는 놈이네.
너라고, 너라고. 아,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웃기는 놈이네. 에네르기 파동권 맞아볼래? 아, 이쪽으로 못 가는구나. 아니, 왜 한 칸 더 가, 씨. 아, 이쪽으로도 못 가는구나. 아, 그러네. 맨 위에 막혔네. 그러면
촉촉촉촉.
이렇게 가면 되지.
좋아, 어떻게 될지 보자고. 음?
한 칸은 건너뛰어왔군. 이제 나이 든 시절로 다시 돌아왔네.
우와. 아틀란타 센터 캡터스 135 순항비행 고도 360. 캡터스 135 아틀란타 센터 알겠다. 고도 설정 3017. 즐거운 비행 되길. 고도 3015 고맙다 캡터스 135. 아, 우릴 위해 괜찮은 순풍이 불어주는구만. 아이, 다 나구나. <clears throat> 기장님, 이제 순항 중이니까 기장님의 마지막 운항에 제가 부기장으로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부기장으로서 있는 것이 처음이지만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뭘 그런 걸로.
이제 내 바통을 넘긴다니 정말 감회가 새롭구만. 하지만 이건 알고 있게나. 내 부기장으로선 오직 두 가지 말만 자네에게 들었으면 하네. 두 가지 말입니까, 기장님? 그래, 그건 예, 기장님. 그리고 착륙기어 내립니다야. <laughs> 기장님, 정말 재치 있으십니다. 내가 뭐라 말했지? 예, 기장님. <laughs> 물론 장난이야. <laughs> 단지 내가 처음으로 부기장으로 탑승했을 때가 생각나서 그랬네. 그게 다야. 야, 그때 그 기장은 완전 미친 사람이었어. <laughs> 예, 기장님. 자네, 내가 아까 장난이라고 말하지 않았나? 예, 기장님. 아, 그래. 저기, 자네가 괜찮다면, 내 아내와 아들을 안에 잠깐 드리려고 하네. 이게 내 마지막 운항이니 그들이 다시는 이 경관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말이야. 예, 기장님. 아이, 그, 참. 아이린, 내 가족들을 안으로 들여주겠나? 아, 고맙네.
5개야 또. 오케이. 옛날에는 비행 규정이 정말 느슨했었나봐. 그치?
뭐 시대가 변했잖아.
어.
그래서 너희들 어떻게 할래? 마지막 기회라고?
아, 회사에서 괜찮대?
이미 허락받았어. 특별한 날이라고 하니 말이야. 허락받았대요, 엄마. 가자, 어? 가자, 가자.
아유, 애도 아니고.
그럼 이 전망도 이제 그리워지시겠네요? 이 큼지막한 새에서 보는 전망? 그럴 거야.
근데 뭐 이걸로 하늘을 포기하는 것도 아니니.
아, 그 작은 비행기 빌릴 생각은 하지 마. 당신이 그걸로 비행하는 건 못 믿겠어.
그러고 보니 아빠의 마지막 비행인데 회사에서 더 큰 비행기를 조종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러니까 2층짜리 대형 비행기 같은 거요. 아, 내가 이 비행기를 조종하게 해달라고 한 거란다. 뭐 항공사에서 <clears throat> 첫 운항을 탈 때 탔던 비행기야. 그때는 지금이랑 참 달랐어.
우여곡절 많은 시간이었지.
그래도 참 그립구만. 있잖아요, 아빠. 비행하신 수십 년 동안 조종사가 되려고 마음먹으신 계기에 대해서는 뭐 말씀 안 해주셨잖아요. 아, 내가 얘기 안 해줬던가? 너희 엄마에게 말하지 마라. 사실 이쁜 여자애들 꼬시려고 그랬단다.
거봐, 내가 세컨라니까.
네? 통했어요? 물론. 아, 아마도?
아마도 크크크 푸키 푸키. 에이, 설마. 너희 아빠가 했던 행동으로 봐선 나와 만나기 전엔 누구랑 데이트 해봤을 리가 없어.
<laughs> 엄마가 한 방 먹였네요, 아빠. <laughs> 에이, 피야. 아들 앞에서 그런 거짓 소문 퍼뜨리지 마, 응? 나도 왕년엔 여자들이랑 좀 놀아봤거든.
나이트클럽 몇 번 가봤어?
<clears throat> 기장님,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대화는 블랙박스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알려줘서 고맙네. 내 이두박근이 얼마나 훌륭한지도 기록으로 남겨야겠구만.
아니, 아니야. 안 훌륭하거든.
아니야, 사실인걸. 내가 아까 이륙하려고 레버 당긴 거 바로 이 손으로 비행기를 하늘로 올린 거라고. 그렇지 않나, 페이튼? 예, 기장님.
그래? 그럼 그 얘기를 한번 들려줘야 되겠네. 뭐냐면 피클병 있잖아.
아, 알겠어, 알겠어. 이제 착륙할 땐 조종석 무소음 규정을 지켜야 하니까 두 명 다 자리로 돌아가자. 이제 나가라고. 에이, 쉿, 나가! 기장님, 착륙까지 아직 몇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만. 나도 알아.
오케이. 그래서 같이 갈 거야 말 거야?
안 가. 이 경관이 너무 좋은걸?
너 고소공포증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비행기 밖에서만 그런 거야.
뭔 논리야?
네가 이 기억을 마무리하고 내가 조금 있다가 합류하는 건 어때?
장난해? 이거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
그렇지만 이 자리에서 보는 광경이 아주 훌륭해서 말이야. 실은 이 광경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불쌍해. 저 수평선이 만나는...
<laughs> 나한테 안 알려줘도 돼.
아유, 성질머리하고.
오. 즐거운 운행해주셔서 고마워요, 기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꼬마야. 좋은 하루 보내렴.
착륙 구려요.
착륙 구려요.
<laughs>
그래, 좀 거칠었지. 아이고, 미안하다. 더 괜찮게 착륙할 수 있는데 그 바람이
됐어요. 흥흥.
아유,
어설픈 착륙. <laughs>
아유, 저 꼬마가 저거, 아유,
별꼴이야.
아이, 저 그, 아유, 거참.
진짜. 나가볼까? 오호.
같은 첼리스트 동지구나. 자, 내가 가져다 줄게.
감사합니다, 기장님. 아저씨는 첼로 잘 연주하세요?
아니. 내 아내가 우리 가족의 진짜 뮤지션이란다. 그래도 매력적인 악기지. 어릴 때 연주하는 걸 좋아했단다.
첼로.
<laughs>
다 모았네. 아, 첼로인가 보다, 첼로. 그렇지. 왜 항상 뒤로 물러서는 걸까? 난
기합, 기합, 기합. 에이.
아!
봐, 재밌잖아. 응?
나 목감기예요. <laughs> 첼로, 첼로, 첼로면은,
쉽네요, 이번 건.
아니, 안 쉬운데? <laughs> 어디 보자. 저 위로는 못 가는구나.
아우, 잘 돼가.
야, 지금 막!
<laughs>
지금 막! 지금 막! 또 겁내 어린 시절이야.
어,
어떻게 다시 어린 시절로 뛰어넘은 거지?
어... 게다가 이번엔 기념물이 그 책도 아니었어.
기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닐?
뭐? 아야, 이건 기계 문제가 아니야. 적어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럼 네가 문제겠네.
어, 그건 모르겠다.
뭐, 적어도 이젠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게 우리가 일을 끝내는 걸 방해하지 않길 빌자고.
진정해. 어떻게든 가능할 거야.
첫 세이브.
뭔가 가득했던 것 같은데.
<laughs> 고라니님이랑 했을 때 세이브 드리니까요.
<laughs>
<laughs>
어, <clears throat> 이거 말고 아무 악기나 남아있는 게 있나요, 선생님?
밀러.
선생님?
그럴 리가? 자, 이게 네 악기란다. 익숙해지렴. 알겠니?
아, 이건 좀... <laughs> 어릴 때 연주하는 걸 좋아했다라니 웃기고 있네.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대요.
와, 너 진짜 초등학생 수준이구나.
유치하게 구는 건 관두고 해봐. 아, 좀 다른 얘긴데 여기 있으니까 마치 내가 인디 프랑스 영화의 세트장에 서 있는 기분이 들어.
오빠 왜 이렇게 기계 흔들리지?
갑자기 그런가? <clears throat>
아니, 아까부터 그렇긴 했어. <clears throat> 점점 심해져가.
이상. 뭐지? 난 아무것도 만진 게 없는데.
지금은 또 괜찮네. 연기만 하면 그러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다시.
<clears throat> 여기 있으니까 마치 내가 인디 프랑스 영화의 세트장에 서 있는 기분이 들어.
뭐라고? 어떤 게 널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데?
나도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 그래.
뭐야? 이 부금은 또 뭐야?